안녕하세요. 오늘 Keysight World 이천이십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Keysight Technology의 엣지 투 Core Wireless 팀에서 애플리케이션 엔지니어를 담당하고 있는 차귀춘이라고 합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Keysight의 Open RAN Fronthaul 인터페이스 솔루션입니다. O-RAN 환경이 발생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CPRE와 같은 기존의 fronthaul 기술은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증가된 대역폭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확장성에 무리가 있었습니다. 또한 오퍼레이터들은 네트워크 환경에서 resource를 최대한 활용하고 향상시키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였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virtualization과 같은 환경에서도 효율적인 운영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화된 virtualization 테크놀로지 환경에서 COPEX와 CAPEX를 maximize 하기 위한 요구가 발생하게 됩니다. O-RAN Alliance는 이 년 전에 설립되었으며 스무 개의 오퍼레이터와 칩셋, 장비 또는 소프트웨어 회사와 같은 백삼십 개의 회원사가 참여하며 회원사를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O-RAN Alliance의 미션은 다중 공급업체의 상호 운용에 있어서 무선 네트워크 액세스에 가능하게 하고 개방형 표준을 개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세 개의 focus group과 아홉 개의 working group이 O-RAN Alliance에 조직되어 있습니다. Keysight는 이 년 전부터 O-RAN Alliance에 참여하고 있으며 conformance test spec을 작성하는 에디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O-RAN Alliance는 각 layer별로 옵션을 정의하였으며 각 layer별 기능에 따라 multiple unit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모델을 구분하는데요. 상위 layer를 담당하는 centralizer unit인 오씨유, distributor unit인 오디유, 그리고 radio unit을 담당하는 오알유가 있습니다. O-RAN Alliance는 또한 오디유와 오알유 인터페이스를 칠 점 이 엑스의 정의를 이용하여 사용하기로 합의하였으며, 오늘 프리젠테이션은 칠 점 이 엑스 인터페이스의 세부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RAN에 정의한 gNodeB 기준의 block diagram이 있습니다. 오디유와 오알유 사이의 front 인터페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Fronthaul 인터페이스는 이더넷 기반이며 이씨프리를 사용합니다. O-RAN에서는 네 개의 plane에 대해서 정의를 하였습니다. C plane은 Control Plane, U plane은 아이큐 Information, S plane은 Synchronization Plane, M plane은 Management Plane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전통적으로 포지 네트워크에서는 O-RAN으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 엘티이 네트워크에서는 대부분의 기능을 비비유에서 담당하였습니다. 피디씨피, 알엘씨, 맥, Hi-Fi, Low-Fi는 비비유에서 담당하고 알에프는 알알에이치에서 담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Remote radio unit인 알알에이치는 대부분 transceiver device 역할을 하였으며 CPRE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O-RAN 모델로 통합되면서 LoFi가 radio unit으로 포함되며 기존의 transceiver 역할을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기능을 포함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LoFi에서는 기존의 알알에이치에서도 있었던 digital to analog conversion, 새로운 기능으로 추가된 에프에프티, 아이에프에프티, 디지털 beamforming은 라디오 자체로 동작할 수 있게 되었고 아이큐 compression과 decompression도 오알유와 오디유의 기능이 포함되어 fronthaul 네트워크의 최적화에 도움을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precoding이 오알유와 오디유에 모두 포함되어 있어 의문을 가질 수 있게 되었는데요. O-RAN에서는 두 개의 카테고리로 정의를 해두었습니다. 카테고리 A는 precoding을 오디유에서 담당하는 경우이며 카테고리 B의 경우는 precoding을 오알유에서 처리하도록 정의하였습니다. 각 device의 색이 다른 이유는 서로 다른 장비를 각 vendor사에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씨유를 제공하는 업체는 오디유와 함께 제공할 수도 있고 오디유를 제공하던 업체는 오알유와 함께 제공할 수 있었던 전통적인 산업에 비해 오씨유와 오디유, 오알유를 각각 다른 vendor에서 제공할 수 있는 환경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O-RAN 모델의 아키텍처로 block diagram을 보실 수 있습니다. 범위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왼쪽의 파란색 영역은 디지털 파트로 세 개의 subsyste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더넷 인터페이스, 엘원 디지털, 그리고 디지털 front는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하기 전에 아이큐 information을 compression, 에프에프티, precoding, beamforming을 담당합니다. 아날로그 파트는 노란색 영역으로 uplink 및 downlink 알에프 신호를 포함합니다. Radio unit을 테스트할 때 이더넷과 엘원 디지털 부분은 데이터 중심적인 시험이 될 것이고 디지털 frontend와 아날로그 알에프 세션 사이는 시그널 중심의 시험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디유와 오알유 사이에 왜 칠 점 이 엑스 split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fronthaul 네트워크인 split 모델 팔은 하얀색으로 표시된 resource element가 사용자에게 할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아이큐 information의 각 심볼은 네트워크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칠 점 이 split을 사용할 경우 할당된 resource block만 fronthaul 인터페이스를 통해 전달되도록 정의됩니다. 가운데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서로 다른 색상으로 표시된 각 피알비에 정의하여 해당 피알비에 대해서만 아이큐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fronthaul의 부하가 cell에 연결된 사용자에 따라 최적화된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모델 팔과 칠 점 이 split 커뮤니케이션의 차이점은 resource를 얼마만큼 최적화하여 전송하는지에 따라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O-RAN fronthaul standard mapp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RAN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C-plane, U-plane, S-plane, management plane이 되어 있습니다. S-plane은 피티피, 그리고 Sync E, M-plane은 management plane으로 티씨피와 같은 영역을 포함하고 있고, U-plane은 데이터, C-plane은 컨트롤, U-plane은 데이터 영역을 포함합니다. 오른쪽 CU plane의 예를 보면 각 슬롯의 디유는 frequency domain의 아이큐 information을 전달하고 C-plane 및 U-plane 메시지 sequence를 보냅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타이트한 timing window를 가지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알유에서 buffering을 최적화해야 됩니다. 오디유와 오알유 사이의 싱크가 중요한데 실제 넷과 같은 메커니즘이 이 환경에서는 없습니다. O-RAN 기능의 정상적인 작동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오알유와 오디유 사이의 측정이 필요합니다. O-RAN standard에 정의되어 있는 device validation을 위해서는 conformance와 interoperability가 있습니다. Interoperability test에서는 오디유와 오알유의 정상성을 확인하는 데 중점을 가지고 있으며 오알유 conformance test spec에서는 각 기능에 대한 확인과 절차가 기술되어 있습니다. 키사이트에서는 이중 conformance test spec을 작성하는 데 에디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O-RAN fronthaul 인터페이스의 migration을 위해서는 각각의 유닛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을 하며, 이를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오디유 에뮬레이터와 오알유 에뮬레이터와 같은 emulation을 사용합니다. 각 영역은 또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conformance와 interoperability 그리고 퍼포먼스 테스트를 만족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알유의 기능이 더욱 스마트해짐에 따라 라디오 성능뿐만 아니라 functional 측면에서도 기능 확인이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토콜 도메인, 타이밍 도메인, 라디오 도메인 측면에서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쓰리지피피 O-RAN 스펙에서 정의한 에프알원과 에프알투를 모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스펙을 만족하는 오디유와 오알유 에뮬레이터에 대한 요구가 더욱더 소비자에 의해 요구되고 있습니다. 키사이트가 제안드리는 파이브지 라디오 access와 core 네트워크 테스트 folio는 end-to-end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디유티에 따라 다양한 시나리오 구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System level test는 예를 들면 유이 에뮬레이터와 core 시뮬레이터를 이용하여 gNodeB 테스트를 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용량 및 기능에 대해서 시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예로 오디유 에뮬레이터를 이용하여 오알유에 대한 기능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signal generator와 signal analyzer를 이용하여 라디오 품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키사이트에서는 end-to-end 솔루션을 제공하는 계측기 업체로 알에프 밀리미터 wave 테스트, 유이 시뮬레이터, Edge to Core O-RAN 솔루션, Road Core 솔루션, core 시뮬레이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알유 test environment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디유 에뮬레이터와 오알유의 fronthaul 인터페이스를 이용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는 signal analyzer와 signal source를 이용한 signal generator가 필요합니다. 이 테스트 환경은 Automation Test Studio를 이용하여 validation, conformance test와 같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Keysight OpenRAN Studio와 관련된 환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에프피지에이 타입의 하드웨어는 오디유 에뮬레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오디유 에뮬레이터에서는 Signal Studio, OpenRAN Studio, 팔구공공 브이에스에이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 모든 소프트웨어는 에프피지에이 타입의 하드웨어 기반에 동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디유 에뮬레이터가 전송한 데이터는 오알유를 통해 브이에스에이에서 측정을 할 수 있으며 반대로 uplink는 signal generator로 전송한 신호를 오알유를 통해서 오디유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Downlink와 uplink와 관련된 상세 내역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ownlink test flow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ignal Studio에서는 다양한 아이큐 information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요구의 사항에 따라 에프에프티, 티디디, 에프알 원, 에프알 투, bandwidth와 같은 다양한 설정을 Signal Studio에서 세팅을 할 수 있으며 사용자에 의해서 정의된 아이큐 information은 OpenRAN Studio에서 generation하게 되어 있습니다. Downlink 데이터가 전송되게 되면 오알유를 통해 신호가 전송되고 팔구공공 브이에스 소프트웨어에서 이브이엠, constellation과 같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Uplink test flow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wnlink의 경우는 단방향으로 통신하는 것에 비해서 uplink의 경우는 control plane의 메시지를 Signal Studio에서 먼저 받은 후에 U-plane 메시지를 전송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싱크와 관련된 신호에 대한 매칭이 중요하게 여겨지게 되고요. Signal generator로 전송한 메시지가 오알유를 통해 오디유로 전송되면 캡처된 데이터를 팔구공공 브이에스에이를 통해서 시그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O-RAN fronthaul CUS specification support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Main feature로는 multi-carrier support, 에프디디, 티디디, 파이브지 엔알, 엘티이와 같은 경우가 되어 있으며 챕터 투에서는 세븐 투 엑스 split, U C plane, delay control, 챕터 쓰리에서는 브이랜, 이씨프리, Application Layer Fragmentation, 챕터 파이브에서는 Resource Mapping, Section Type, Mix Numerology, Hierarchy Type, Beamforming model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챕터 식스에서는 아이큐 with Control, 비에프피, Modulation Compensation과 같은 설정을 하실 수 있으며 이 모든 사항들은 Signal Studio에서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챕터 나인은 S-plane을 담당합니다. 오디유 에뮬레이터는 피티피 마스터 역할을 하고 있으며 싱크 이 역할도 같이 수행하고 있습니다.
Open RAN Studio 플랫폼은 third party 하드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BittWare 하드웨어는 윈도우 텐 기반으로 앞서 설명드렸던 모든 소프트웨어를 윈도우 텐 기반의 에프피지에이 하드웨어에 설치할 수 있으며 네 개의 큐에스에프피 포트가 있고 십 기가, 이십오 기가를 지원합니다. 십 메가 reference trigger를 사용할 수 있는 외부 external reference 인터페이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알유와 오디유 사이에 CU plane 확인하기 위해서 키사이트에서는 오픈 소스인 Wireshark O-RAN Dissecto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오픈소스인 Wireshark를 이용해서는 실제 오디유와 오알유의 control plane과 user plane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디유 에뮬레이터를 이용한 실제 데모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Hello, are you ready for the next revolution in the radio access network? Are you ready for the Open Radio Access Network standard? Let's assume that we have this prototype that is a radio unit and has O-RAN enabled in it. How do we test it? This presents many other challenges. For example, how can we test that this radio unit now can talk with the rest of the equipment in the base station? How can we also emulate a more realistic conditions? And more importantly, how can we test and identify issues in the R F side that are caused by the protocol side and vice versa? In Keysight, we can help you with that. Keysight expertise and portfolio provides end-to-end capabilities to test and measure Open Radio Access Network enabled equipment. Depending on what device you want to measure, Keysight can provide user equipment emulation, radio unit emulation, distributed unit emulation, and other tools to exercise each and every layer of the prototype stack. So today, we will focus on helping you quickly design, validate, and test your radio chipset or device by using the Keysight O-RAN Comprehensive, Integrated, and Cross-Domain Test Platform. Why cross-domain? Because some problems that look like R F issues may have their root cause in the protocol domain and vice versa. Cross-domain test solutions prevent finger-pointing issues between your R F and protocol teams. Okay, so let's go over Keysight solution. Let's start with the signal generation and signal analysis. Keysight provides benchtop and modular solution. In this case, I'm presenting the S ninety-one oh one A five G multiband transceiver. This covers F R one and F R two measurements, specifically R F conformance measurements. B S A software helps us to quickly set up the spectrum analyzer. We know that every five G N R waveform test requires to reconfigure your spectrum analyzer. B S A helps you to do that quickly and easy. We just need to go and open a setup file, and then we just need to go and open a record file or take measurements directly.
With Keysight Integrated Solution, your spectrum analyzer is automatically configured according to the test file, helping you use your time on your device, not on setting up the test equipment. Signal Studio Pro for five G N R creates three G P P compliance five G N R waveforms and three G P P conformance test-defined waveforms. Let's have a look into how to create a test waveform. Here, we can go through the waveform setup. We have a multiple, uh, options that we can configure. Once we're happy with that, we can start adding carriers into our test. Let's do a test model for carrier number one. This way, we set up the properties that we want to set, and then we press okay. If we are happy with the rest of the configuration, we just need to save it, generate the waveform, go over, over the carrier, and save the setup file for V S A. Moving to the protocol side, we are introducing the distributed unit, uh, emulator. This is connected optically to the prototype that we want to test, and it will generate the user plane traffic together with the control plane traffic. This hardware supports a, a variety of, uh, software packages like Signal Studio five G N R, V S A, and Open RAN Studio. So now let's go and have a look at the software. The Open RAN Studio software is a platform that helps us to generate, capture, and provide cross-domain data analysis for Open Radio Access Network traffic. We have a C-plane builder where we can load five G N R waveforms from Signal Studio, and this will automatically generate user and C-plane data. C-plane builder tab will allow us to load any five G N R waveform generated previously by Signal Studio five G N R, and it will automatically generate the C-plane and user plane messages. It will allow us to configure some of the parameters that we want to use, and then when we are happy with the configuration, we just need to create the stimulus file. The Explorer tab allows us to load any stimulus file or any captured stimulus file from O RAN traffic and easily see all the protocol layers and all the protocol messages, C, C-plane messages and user plane messages. Then we can go to each individual C-plane message or user plane message, look over all the header sections and all the parameters for easy identification or issues either in the R F side or in the protocol side. The Explorer type allows us to load the capture, uh, stimulus file from O RAN traffic and easily identify C-plane and user plane messages. Then we can go over these messages and look at any potential protocol issues that we can find.
Okay. Finally, Open RAN Studio is also capable of I N Q extraction for further modulation measurements with the V S A software. As you can see, Keysight can provide full platform tests for O-RAN-enabled, uh, test equipment. It's a comprehensive and seamlessly flow test platform. Thanks for watching this video, and please contact Keysight for further details.
키사이트에서는 다양한 O-RAN 관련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키사이트 닷컴에 들어오시면 데이터 시트뿐만 아니라 앞서 설명드렸던 Wireshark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